모두의 채용톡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방대한 취업 빅데이터 속에서 핵심 정보만 쏙쏙 알려드립니다. 취업 GPT 더빅스쿨의 이건 강사님과 함께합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취업 GPT 이어갈 텐데요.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오늘은 좀 특이한 주제를 갖고 와봤는데요. 사실 이게 익숙치 않아서 저도 그렇고 아마 취준생들도 많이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단어는 많이 봤는데.
네, 어떤 거예요?
바로 로봇 친화형 빌딩입니다.
오, 로봇 친화형 빌딩이요?
그렇죠.
그러면은 뭔가 이제 사람 대신에 막 로봇들이 더 많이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그냥 로봇만 생활하는 곳인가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친화형이라는 건 로봇이 이제 많이 살 수 있는 환경은 맞지만 그렇다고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도 아닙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네, 잘 어울리는, 그래서 로봇과 사람을 공존시킨다는 목적하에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람이랑 또 잘 어울리는. 네.
이게 보통은 이제 스마트 빌딩이나 스마트 오피스로도 불리기도 하는데, 옛날에 이제 스마트 오피스는 분명히 존재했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로봇이 많이 돌아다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로봇이 그러면 뭘 하냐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사람이 하는 행동들에 로봇이 일정 부분을 담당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공간 안에서.
오. 네.
그래서 로봇 친화형 빌딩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로봇의 복지와 <laughs> 뭔가 혜택 그리고 뭐 급여를 위해서 존재하는 건 아니고요.
예. 아, <laughs> 로봇이 막 급여 받고 막 이런 거 아니죠?
그렇죠. 예. 예, 막 아이로봇처럼 뭔가 이렇게 그들이 뭔가 일상생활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이제 이 사람들의 행동들이라든지 어떤 업무들의 환경에 있어서 로봇이 일정 부분을 담당해주는, 오히려 사람의 복지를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공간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오. 오. 이제 상상으로는 이제 '아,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저는 가본 적은 없고 뭐 경험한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예. 구체적인 뭐 예시가 있을까요?
저도 사실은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서 이거를 그럼 목격할 수 있냐라고 물어본다면 아직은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네.
유일하게 한 군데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일반인들이 출입하기는 어렵겠죠.
어, 있어요?
바로 세계 최초 로봇 친화형 건축물인 네이버 제2사옥입니다.
아. 예. 아니, 근데 세계 최초 로봇 친화형 건물이에요?
네, 맞습니다.
엄청난데요?
그렇죠. 뭐 타이틀을 사실은 처음 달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싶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럼에도 어쨌든 이 타이틀이 있다는 건 또 중요한 거니까요.
<laughs> 네. 어떤
그래서 일반인들은 못 가지만 충분히 자료라든지 많은 기자분들이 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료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와. 네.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일단은 이 네이버 제2사옥이라는 그 명칭이 7184로 불리고 있는데요. 연면적만 16만 5천 제곱미터, 그 지하 8층부터 지상 28층 규모고요. 로봇이나 자율주행, 클라우드 등을 망라해서 이 기술을 모두 집약한 건물이에요.
네.
그러니까 네이버 자체가 IT 기업이다 보니까 다양한 이제 IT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어. 예. 네.
근데 그거를 단순히 그냥 온라인에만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오프라인인 건축물에도 적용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아직까지는 이제 실험 장소, 테스트 베드 역할을 수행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자율주행이나 클라우드 같은 것들을 말씀하셨는데 실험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그 건물 안에서 실험을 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그게 뭐 로봇 친화형이라고 해서 얼마나 친하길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게 엄청 친하더라고요.
예. 짱친인가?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일단 테스트 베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가장 제일 중요한 핵심은요, 사실 자율주행 배송 로봇 루키입니다.
예. 루키요?
네, 이게 제2사옥 곳곳을 오가면서요, 택배 소화물을 배송해 준다든지 식음료를 배달한다든지 다양한 업무를 분주하게 막 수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구내 식당에서 우리가 지금 이 건물에도 한 9층인가에 이제 17층에 있나요?
아. 예, 17층에 있어요. 예.
17층까지 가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네.
굉장히 귀찮지 않습니까?
아, 엘리베이터 막히더라고요.
그쵸.
예.
로봇이 만약에 대신 그거를 배식받아 온다면 어떨 것 같아요?
<gasps> 갖다 주는 거예요, 순댓국을?
갖다 주는 거죠.
어머, 너무 편하겠다.
엄청나죠. 그쵸. 그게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예.
그래서 구내 식당이라든지 카페라든지 하는 곳에서 아메리카노를 주문하면은 이 루키가 대신 배치된 편의시설에서 주문받은 물건을 가져다가 주는 겁니다.
너무 좋다, 진짜. 아. 네. 네, 커피 들고, 네, 커피 들고 다 갖다 주고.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입력된 목적지까지 전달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마주칠 수 있잖아요.
예. 네.
근데 알아서 사람도 피하고요.
아.
그리고 로봇들도 같이 오갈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로봇도 피하고요.
아.
그럼 제일 중요한 게 한 건물에 엘리베이터도 한정되어 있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사람이랑 같이 타가지고 막 잠시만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로봇이.
아, 예. 지나갈게요. 예, 들어갈게요.
그렇죠. 로봇 전용 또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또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결국엔 배터리로 움직이는 거지 않습니까?
와. 예.
본인이 스스로 배가 고파지고 배터리가 떨어졌다 라고 하면 충전 장소로 알아서 가서 충전까지 하는.
예. <laughs> 와, 이럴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기가 아, 나 배고픈데 하면은 이제 아, 15%밖에 안 남았네. 가야겠다 이러면서 슉 가는 거예요?
가는 거죠.
와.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오, 진짜 신기해요.
근데 이렇게 건물을 곳곳을 누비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이 더러워질 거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이 친구를 닦아주는 양팔 로봇 엠비덱스라는 친구도 있어요.
어머, 또 청소, 이 샤워도 시켜주는 그런 로봇이 있어요?
그렇죠.
어머, 신기하다.
이제 그 루키의 머리와 몸통을 닦아준다고 합니다.
<laughs> 야, 아니, 로봇 거의 생태계인데요?
그렇죠. 거의 생태계죠.
예, 예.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드로잉 로봇 아트로원이라든지 AI를 활용해서 얼굴 인식 출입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회의록을 말을 하면은 클로바랑 연동을 해가지고 그냥 저희끼리 대화를 하면은 자동으로 텍스트로 변환해줘서 회의록이 입력되는 시스템이라든지 사내 병원 케어라든지 그리고 직원들이 회의실을 예약하면 회의실 온도, 조명, 환기 등도 모바일로 직접 조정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예. 예. 와. 와. <gasps> 와.
그러니까 이 하나로 표현한다라고 한다면요, 이 네이버 제2사옥은요, 그냥 그 건물 자체가 직원 개개인의 비서 역할을 수행한다.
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진짜 편의성이 극대화될 것 같은데요. 로봇이 그냥 기본적으로 좀 똑똑해서 잘 다니는 걸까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로봇이 스스로 인공지능을 탑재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로봇 하나하나 개별로 움직인다면은 앞서 얘기했듯이 부딪힌다라고 한다면은 대형 사고가 일어날 수 그렇죠.
네. 예. 막 싸우고 막 로봇들끼리 막.
내가 먼저 배식받아야 된다고 하고 새치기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laughs> 발생할 수 있겠죠.
네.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건물 안에서 네이버에서 이를 위해서요.
네.
네이버 클라우드나 5G 네트워크 기반의 이 multi robot intelligence system ARC ARC를 지금 현재 구현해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와.
이거를 지금 계속 개발하는 게 테스트 베드가 단순히 그냥 로봇만 만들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 네트워크 시스템을 구현해내는 거.
예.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이 ARC, ARC의 약자가 뭐냐면 AI와 로봇, 클라우드.
아, AI 로봇 클라우드가 ARC 아크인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ARC를 통해 가지고 공간이나 서비스 인프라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연동해서 로봇과 주고받고요.
네.
그리고 최신 알고리즘과 고정밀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실수 없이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일종의 두뇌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아니, 지금 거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미래 사회 같거든요. 막 로봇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고 사람들의 편의성을 도와주는.
그렇죠.
근데 네이버는 로봇 사업을 한다는 얘기 못 들어봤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나중에 로봇을 팔게 되는 거예요? 이런 아크 시스템을 이제 시중에 내놓을까요?
앞으로의 미래를 제가 장담할 수는 없어서 함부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공식적인 오피셜한 답변에 따르면은 로봇을 직접 파는 것까지는 바라고 있지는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전략상에서 로봇이 필요한 건 맞지만 그게 네이버의 역할은 아니다.
어. 네.
그럼 네이버의 역할은 뭐냐?
아.
굳이 친다면은 터미네이터의 스카이넷 같은 역할을, 그 핵심 두뇌를 만들어서 이 클라우드 시스템에서 로봇을 조종하는 두뇌를 만드는 거.
아. 와.
그것이 이제 아크를 개발하는 가장 큰 이유. 그리고 이 아크를 개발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네이버가 지금 현재는 네이버의 인식 자체가 B2C의 개념이 좀 더 가깝잖아요.
아.
우리가 다 같이 블로그를 운영한다든지 아니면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검색을 한다든지.
네. 음.
근데 그 영역을 넘어서서 B2B 시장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본격적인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로봇을 제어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개발한다든지 이 로봇을 제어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판매해서 수익을 올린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이 핵심이고요.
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5G 특화망 인허가부터 구축까지 지금 현재 담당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관련해 가지고 장비나 솔루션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음. 음. 거의 지금 이 하나의 빌딩 자체가 약간 테스트 베드로 쓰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이 아크 시스템을 상품화한다는 말씀이시죠? 상품화가 진행 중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실제로 누구한테 판 적이 있냐라고 물어보면 사실 이게 뭐 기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알 수는 없겠지만 실제로 외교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움직임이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네. 오.
대표적인 예 한 가지를 뽑으면요.
예.
사실은 이제 초대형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 네옴시티.
네옴, 들어본 적 있어요.
네옴시티. 네, 맞습니다.
뉴스에 나왔지 않았어요? 최근에?
뉴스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취준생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사우디아라비아에 일자로 쭉 되어 있는 어떤 도시를 만든다.
네.
그리고 그 도시는 미래지향적 도시다라는 얘기를 아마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물론 이제 이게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에 구체화되지는 않았지만 그러면 그 안에 미래지향적인 건물은 무엇이 들어가고 싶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사실은 그 답은 네이버에 있겠죠.
네, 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 11월 말제드 알 호가일 사우디아라비아 자치행정부 주택부 장관과 차관 등이 방문했기도 했고요.
아. 아.
올해 2월에는 데이터 인공지능청 국가정보센터 소속 방문단도 이거를 확인하려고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네이버가 지금도 글로벌 기업이긴 한데 이 B2B 사업으로 사우디일까지 네옴시티에 네이버의 기술력이 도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진짜 초거대, 거의 뭐 구글과 맞먹는 규모의 글로벌 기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와. 이 네옴시티가 최첨단 이 도시로 만든다는 이런 내용을 저는 많이 접했거든요. 근데 그만큼 정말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탐낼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최첨단 시스템. 다른 기업들은 네이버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건 없을까요?
뭐 많은 기업들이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대표적인 예시로 사실은 뭐 아마존 같은 경우나 아니면 뭐 구글 같은 경우나 실제로 미국에 가면은 현장에서 결제를 할 때 그냥 물건만 집어가지고 그냥 갖고 나오면 자동으로 결제되는 시스템까지도 있다라고 해요.
네. 아, 아마존 고 막 이런 들어본 적 있어요.
네, 맞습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시고요.
예.
지금 실제 일본에서도 유니클로에서는 그렇게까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이런 것들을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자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와. 네.
다만 그래도 우리는 이제 한국에 있는 취준생 여러분들 입장에서 대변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네이버가 승리할 거라고 믿고 있고요.
네. 와. 예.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 한정해서 한번 얘기를 해본다면은 이런 기업이 또 다른 기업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예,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예시가 현대차 그룹입니다. 네, 현대차 그룹과 이지스 자산운용이 함께 로봇 친화형 빌딩을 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진행했다고 해요.
현대차. 오.
현대차 그룹이라 그래가지고 그럼 자동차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율주행에 대한 핵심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거를 관련해가지고 빌딩까지 이어지게끔 만드는 거는 분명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이 현대차 그룹이 그리는 로봇 친화형 빌딩은 단순히 지금 네이버처럼 안에서만 배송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건물 밖에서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오. 예. 네. 밖에서 뭐 들어오는 거예요, 로봇이?
그렇죠.
어떻게 들어올까요?
그래서 이제 건물 진입 단계에서부터 로봇이 개입을 하는데요.
오.
일단은 전기차로 출근을 하겠죠.
네.
현대차니까요. <laughs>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스마트 존에 내리면요.
네.
알아서 무인 주차 및 자동 충전까지. 이런.
무인 주차 자동 충전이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로봇이 valet parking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봇이 발렛을 해준다고요?
그렇죠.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와.
그게 지금 현재 그리고 있는 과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그리고 첫 사업 공간은 그리 멀지 않은, 지금 그럼 당장 하고 있냐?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멀지 않은 미래에 지금 이루어진다라고 하거든요.
아.
2024년 1분기에 성수에 팩토리얼 성수를 지으면서 이거를 실제로 도입해 볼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근데 아니 생각해봤는데 로봇이 제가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오면은 로봇이 이렇게 와가지고 발렛 혹시 <laughs> 어디 오셨어요? 하면서 막 valet parking 5,000원 이따 내셔야 돼요.
티켓 받아가셔야 되고요.
네. <laughs> 막 이런 생각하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현금만 되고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로봇이라는 게 아마 로봇 기계가 와가지고 대신 운전을 해주는 개념이 아니라 그 전기차 자체가 그냥 클라우드 시스템에 의해서 자동으로 운전해서 자신이 알아서 자리를 찾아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 아, <laughs> 네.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laughs>
<laughs> 아니 상상했는데 너무 재미난 광경이 있어가지고요.
맞아요.
저는 사실 로봇이라고 하면은 약간 옛날부터 뭐 또봇, 트랜스포머 이런 변신 로봇 생각하거나 아니면 그냥 요새는 이렇게 작은 키오스크들이 돌아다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만 생각했었는데 오피스 외에도 로봇이 친화적인 움직임이 있을까요?
맞아요. 근데 트랜스포머까지 나오면은 그때는 약간 지구 종말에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laughs> 네.
오히려 이제 인간 친화적인 그런 움직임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
그게 사실 보여주는 기업이 또 있더라고요.
오, 또 있어요.
네, 맞습니다. HL 만도, 이제 자율주행 전문 기업이죠.
네.
여기서 과천에 있는 아파트 래미안슈르에 로봇 순찰 로봇인 HA 로봇을 도입한다라고 해요.
아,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저 모습인 거죠?
맞습니다.
약간 순찰차처럼 생기긴 했어요.
이게 <laughs> 그쵸.
택시인 줄 알고 이렇게 잡을 뻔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이 아파트 단지 곳곳을 누비면서 CCTV 기능을 일단 1차적으로 하고요.
네. 오.
그리고 화재가 의심되면은 대피 방송을 대신해 준다든지, 아니면은 아이들 통학길을 안내해 준다든지, 위험 차량이 있어서 서 있으면요, 아, 차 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준다든지,
아. <laughs> 네. 아, 전화해가지고 지금 여기다 주차하시면 안 돼요, 막.
안 돼요, 여기 주차하시면 안 돼요, 딱지 뗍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든지 하는 경고나 안내 방송을 해준다라고 해요.
<laughs> 와.
이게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깝게 느껴지는 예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아니 이렇게 이런 변화의 움직임을 보다 보면 앞으로 로봇이 없는 삶을 생각하기 더 힘들 것 같고 이제 앞으로 이제 더 등장하는 미래 세대는 로봇과 정말 친한 친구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이렇게 로봇과 관련된 움직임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그 배경이 뭘까요?
맞습니다. 일단은 뭐 로봇이 있으면은 지금 내가 아메리카노를 시켜가지고 여기까지 배송을 온다 그러면 얼마나 편리합니까?
아, 정말 좋겠네요.
네.
시원한 것도 먹고 싶네요.
그쵸.
예.
<laughs> 그렇게 편리한 게 사실은 첫 번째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업무의 효율성이라든지 편리함.
네.
하지만 기업이 단순히 효율성과 편리함만 바라볼 수는 없겠죠.
네.
이것이 과연 이득이 될 것인가. 그러니까 이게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가속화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실제로 인력 부족이라든지 산업재해 예방이라든지 미래 동력이라든지 생산성 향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토끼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이 시장 규모를 점치고 있는데요.
네. 네.
현재 282억 달러 수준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연 13%의 성장률을 가지고 있대요.
네.
그러다 보니 엄청 높죠.
오, 진짜 높네요.
그래서 2030년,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2030년 해봤자 7년밖에 안 남았는데 그때까지 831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이게 831억이니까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지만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한다면 111조에 가깝습니다.
와.
그러니까 전 세계의 시장 규모가 111조 규모를 지닌다라는 건 어마어마한 규모겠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 참여하려고 하고요.
네.
특히 이게 단순히 로봇 친화형 기업에서 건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류라든지 경비라든지 원격 점검이라든지 음식 제조까지도 신비즈니스 분야로 이제 곧 도입되거나 가시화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시장 규모는 더더욱이 커질 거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예. 와. 와. 아니, 이렇게 편의성도 더해주고 정말 전도 유망하고 앞으로 더 성장할 건 기대가 되는데 저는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요새 그 AI 뭐 데이터 관련해서 규제나 아니면 개인정보 같은 것들 좀 예민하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걱정돼요.
맞습니다. 이게 사실 우리나라 또한 이제 각종 규제로 이런 시장에 급변하고 있는데 대응을 잘 못한다라는 평가가 우리는 잘 못 느낄 수 있겠지만 현장에 있으신 분들은 많이 느낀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한계점이 꾸준히 지적돼 왔었는데요.
어.
이런 내용들을 업계에서 계속 어필을 하고 사실 정부도 이게 지금 전 세계의 트렌드가 이렇게 변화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뭔가 발맞춰 가야 될 필요성을 느꼈겠죠.
네. 예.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산업통상자원부가 업계 의견을 반영해서요, 첨단 로봇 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했어요. 그리고 이 방안을 살펴보면요, 신비즈니스와 관련된 4대 핵심 분야인 모빌리티, 세이프티, 협업 보조, 그리고 인프라 중심으로 개선 과제를 대폭 확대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이제 로봇들의 보도 공원 통행이라든지 의료 로봇을 보조금을 주면서 이제 확대를 한다든지 아니면 배달 로봇을 이용한 옥외 광고 허용이라든지 하는 아주 미시적인 것부터 규제를 조금씩 완화해 나가고 있다라고 해요.
네. 아. 네. 아, 오.
사실은 뭐 이게 와닿지 않으실 분들은 있는데 가정 예를 들면 공원에 차가 진입할 수 있나요?
네. 아니요, 못 진입하죠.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그거는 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 로봇이 엄청난 크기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데 이 얘네들이 그럼 공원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 아, 이게 잘못하면 차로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이해가 좀 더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런 미시적인 규제들 때문에 사실은 이걸 사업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고 스타트업들이 아무리 꿈을 꾼다 할지라도 이런 것들을 좀 가시화하는 데는 한계점을 매일 느끼고 있다라고 해요.
네. 아. 어, 그렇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확대를 한다라고 하고요.
이게 단순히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네.
전 부처가 사실은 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시로 로봇 보행자 통로 통행 허용을 사실은 이제 도로교통법이 개정이 돼야지 될 거 아닙니까?
오. 네. 아, 로봇이 이제 보행자 통로를 이용할 수 있게 그것도 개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로봇이 너는 도로로 가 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아, 네.
근데 도로로 가면 또 차들이랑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국토부에서 이런 것들을 또 개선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네. 아, 예.
그리고 뭐 생활물류서비스 산업발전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택배라든지 소화물 배송대행이라든지 이런 물류 서비스 사업이 가능한 운송수단 자체가 법적으로는요, 화물 자동차와 이륜차로 한정되어 있다라고 해요.
네. 네. 네.
그럼 드론은요?
아.
그럼 우리 루키는요?
오. 어, 예. 아, 어.
그렇죠. 이런 것들이 개정이 돼야지만 실제 실생활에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사실 바꾸려고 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정부와 이제 산업계 간에 굉장히 긴밀하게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단순히 국토부라든지 산통부라든지 하는 데뿐만 아니라
네. 다른 기관들도 정말 유관기관이 많겠어요.
그렇죠. 농식품부라든지 보건복지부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기관들이 함께 움직이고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와. 아니, 지금 이런 이 방안들, 뭐 정책들, 규제들 이런 것들이 많이 좀 풀리고 완화도 되고 아니면 로봇의 그 새로운 시대에 맞게 좀 조정이 돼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한편으로는 전 이런 생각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순찰 그 로봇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건물 주변을 도시는 이제 우리 경비 선생님들 없어지지 않을까. 분명 이뿐만 아니라 우리 취준생들도 그럼 나 대신 로봇이 가는 거 아니야? 일자리를 잃게 되는 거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감도 크게 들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이런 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솔직히 저도 분명히 그런 부분에 대한 취준생들의 걱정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예.
저부터가 사실은 지금 여러분들 확신하십니까? 제가 인간일 거라고?
<laughs> 위태위태하네요.
사실은 뒤에 크로마키 깔아놓고서는 로봇이 나와가지고 CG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걸지도 모릅니다.
아니, 지금 배터리 있나 없나 좀 보게 되는데요.
살짝 살짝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아, 정말요? 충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근데 이런 것들까지 걱정하게 되면은 한도 끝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시대는 변하고 있고 이 사회는 변하고 있으니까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이 변화하는 시대와 환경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수행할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로봇이라는 게 단순히 일자리를 뺏어가는 게 아니라 인간과 공존하려고 하는 움직임이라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더빅스쿨 이건 쌤이신지 로봇인지 모르는 <laughs> 오늘 취업 GPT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